엑셀 fnatic 경기 보셨습니까?
네.
안 봤으면 좋았겠는데 아쉽게도 봤죠.
네, 저는 아니 저는 아, 아니 엑셀 이 세트 이기는 거 보고 졌단 말이에요, 저는.
아.
그래서 아니 그- 그래서 더 이게 충격이 저도 좀 가시 가시지가 않거든요. 아니 저는 엑셀 삼 대 영으로 올라갈 줄 알았는데 엑셀이 너무 앞에 있는 두 세트 동안 너무 그냥 제가 생각하는 대로 게임을 해준 것 같아서.
맞아요. 되게 압도적으로 게임을 잘 굴렸죠.
근데 근데 아, 유럽을 믿으면 안 돼요. 아.
아니, 사실 저는 이번 엑셀의 시리즈가 엑셀의 한 시즌을 요약해줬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미스피츠가 아니고 뭔가
그러니까
막판에 찍사는 게.
이게 캐드라 나가고 겨우 플레이오프 저주 뚫리니까 이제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서 지랄이야. 이 진짜. 그럼 이제 누굴 쳐내야 돼? 영복을 쳐내야 돼? 영복 쳐내면 이제 이 라운드 갈 수 있는 겁니까?
아니, 팀을 쳐야죠. 그냥 그 저 팀명에 지금 저주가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아, 팀명을 바꿔야 됩니까? 엑셀이 아니라 파워포인트로 바꿔야 됩니까?
예. 예. 마이크로소프트랑 안녕 안녕 빠이빠이 해야 돼요.
아, 그러면 한글과 컴퓨터로 바꿔야 되는구나.
예.
아래아 한글로. <laughs> 그래서 어디부터 진단을 해야 됩니까? 이거 어디부터 문제점을 지적을 해야 되는지. 사실 일, 이 세트 보고 진짜 야마토 죽이고 싶었거든요.
<laughs> 씨발.
진짜, 아니, 이게 진짜 이게 미친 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욕하면 안 돼. 이제 클린한 방송을 짜니까. 노딱 먹어요. 욕을 많이 하면. 그러니까 이 야마토 이게 진짜, 진짜 이게 제정신이 아닌 게, 이게 지금 작년 서머 엠브이피 이, 삼 위 데려온 거거든요. 이 위가 라조크고 삼 위가 휴머노이드였으니까. 그리고 프나틱이라는 이름값 자체가 지금 누가 봐도 최소한 월즈 팔 강은 가져야 되는 선수들은 아니에요? 지금 이름값이? 그렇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걔네들 데리고 지금 엑셀이랑 생쇼를 들고 있어.
유럽이라죠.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진짜. 이게 선수들 하나하나가 아까운 게 유럽인데 지금 희망이 없어.
아, 근데 저는 팔 강은 가능할 수도 있다 보는데? 이게 너, 내 리그가 아니라서 또 너무 낙관적으로 보는 건가?
그럴 수도 있고요.
그럴 수도 있.
몰라요.
아, 근데 저는 왜냐면 이번 다전제 보면서도 느낀 게, 그러니까 제가 물론 하이라이트 위주로 봐서 모르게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지만, 저는 LEC 되게 희망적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냥 엑셀 프나틱조차 교전이 진짜 잘했어요, 교전들을.
아, 근데 너무 엉성엉성 하잖아요 중간중간 운영들이.
아, 네, 뭐, 그건 맞긴 한데, 어쨌든 간에 지금 뭐, 내구도 패치 해가지고 사실 게임이 길어지면 한타를 잘하는 팀이 유리가, 유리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아, 근데 이거를 좋아할 게 아니야. 이게 왜냐면은, 아, 이거, 이거라니까 진짜 김장김치 담가놨더니 기무치 만들어놔가지고, 아, 일 년 동안 뭘 한 거야 대체?
<laughs>
<laughs> 이게 진짜 이 선수단으로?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전 그 뭐냐, 이런 선수단이면 잘해야 된다 약간 이런 의견, 그런 생각은 별로 없거든요.
아 진짜요? 음.
예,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선수단에 대한 기, 선수, 아니, 아니 그, 아니 조, <laughs> 조용히 해보십시오.
아빠 이게 기반이라니까. 막 로그는 지금 그 선수단으로 거기까지 올라왔으니까. 아, 아, 네, 네.
조용히 해보세요.
네네네.
선수단에 대한 기대심이 있을 수 있는데 나는 이 선수단으로 성적을 못 낸 거에 대해서 그렇게 화는 안 나요. 그냥 경기력을 보니까 그냥 화가 나요.
아, 그러니까, 아니, 뭐, 선, 성적이 문제가 아니라 진짜 일, 이 세트에서 지네들 목숨이 걸려있는 경기에서 그런 경기력을 보여. 심지어 삼 세트 경기력 개판이었잖아요.
아니 이게 프나틱이 아니더라도 그냥 그 경기력만 보더라도 그냥 정신이 나갔더라고요. 삼 세트 보니까.
그러니까. 아니, 이게 프란, 네.
이 프나틱이 아니라 비디에스여도 웃겨.
아니, 솔직히 비디에스 대 에스케이 뭐 이런 애들 경기였으면은, 아유, 진짜 용 쓴다 이러고 마는데. 아, 솔직히 원더 라조크 휴머노이드 업셋 킬리색으로 지금 그 경기력을 삼 세트 경기력을 보여준다는 게 일 년 동안 뭐 그 결산해가지고 그게 와 진짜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 와.
이게 프나틱에 뭐가 있는 걸 수도, 영복도 프나틱 출신이긴 한데.
아, 그래도 롤드컵 최초 우승팀이잖아요.
하...
롤드컵인가 싶고.
<laughs> 아, 진짜 나 말이 안 나오더라고 진짜. 너무 속상해가지고. 아, 이거도 내로남불일 수도 있어. 지금 LCS 때는 어차피 뭐 티엘 망하면 다른 팀이 뭐 알아서 그런데.
<laughs> 이러던, 이러던 사람이 프나틱 와서는 이 로스터로 이기는 게 말이 되냐고 이러면서
프나틱은 명문팀.
그러니까 아니, 이게, 이게 지금 리그를 위해서 제가 근데 몇 번 강조했잖아요. 프나틱은 리그를 위해서라도 잘해야 된다. 지금 리그에서
아니 너무 근데 너무 내로남불이잖아요. 진짜.
아니,
근데 아니, 듣다 보니까 어이가 없네. 씨발 뭐지? 아까 티엘 망할 때는 씨발 존나 너무 쿨하시던데 뭐지? 아니 티엘도 프나틱만큼 돈 많이 썼어요 씨발.
세상 프나틱 망하니까 세상 속 좁은 사람 다 돼가지고 그냥.
어, 씨.
아 근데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 그냥 달관하기로 했어요. 아 그냥 어떻게든 되겠지. 그냥 우리 팀만 비싸게 팔려라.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아 뭐 지네도 어떻게든 되겠지 뭐.
아니, 근데 프나틱 미스피츠가, 아니, 뭐, 프, 프리뷰이긴 한데, 저는 뭔가 또 롤드컵을 갈 것 같긴 한데, 프나틱 이게 지금 폼만 보면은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또 애매하죠, 다 뭐.
네. 아 근데 또, 아 근데 또 이러면 이 새끼 또 버릇 뜨니까.
네. <laughs>
아니 저는 저번에도 계속 말했지만 담원이 케이티를 이겼고 이번에 전 담원이 샌박 이길 거라 보거든요, 무조건.
네.
그리고 프나틱 미스피츠도 무조건 프나틱 이길 거라 봐요, 사실. 첫 번째로 그, 아, 제가 다시 경기를 이즈리얼 나왔나 다시 봤는데 이즈리얼 안 나왔었네요, 일단.
안 나왔는데 아 근데 이 새끼 이 새끼
루시안 네 번.
네, 루시안 나미.
루아미, 네.
아, 근데 이 새끼 또 이러면 또 버릇 들어가지고 또 디에프엠 상대로 이즈파이크 꺼내가지고 개지랄 한다니까 진짜.
아, 근데 그건 팩트예요, 진짜로. 그래서 <laughs> 조별 탈락하기 직전에서야 또 밴 픽 제대로예요. 그러니까 제가 프나틱이 이길 거라 예상을 하는 게 야마토 캐논이 그 마지막에 이즈파이크 하신 거 아시죠?
아니 아니 조별 가면 thank you지. 삼 시드 가면은 프린이야 프린.
play-in 가서 삼, 하, 아니, 삼, 사 시드 다 play-in이에요, 유럽은.
아, 사 시드로 가면, 사 시드로. 아, 진짜요?
그럼 이 시드로 가면 되겠네.
응. 왜냐면은 엘씨엘 시드를 그대로 받은 거잖아요, 사 시드가. 나 솔직히 업셋 힐리생 이듀오가 거, 걔네들한테 진다? 어, 나 진짜 나 답이 없을 것 같아. <laughs>
팀 리퀴드 관에서 그렇게 쿨했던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laughs>
아, 나 진짜 답, 나 진짜 울 수도 있어, 진짜.
어쨌든 전 경기 짧게 얘기하면 밴 픽 괜찮았어요. 진짜로. 밴 픽
예, 나쁘진 않았어요, 밴 픽 이번에.
더 화난다니까? 걔가 이즈파이크를 안 꺼냈으면 거기에서 갈 필요가 없었어요.
이게 루나미가 닐라 상대로 좋아요.
음, 그쵸. 근데 십일을 유미 상대로도 루나미 꺼냈잖아요.
아, 그건 조금 구리긴 하네요. 보니까.
그걸 오 세트에서 그랬다니까? 미친놈이라고.
근데 그리고 이겼잖아요. 증명했죠?
아, 근데 그 삼 세트랑 오 세트랑 좀 차이점이, 아, 이 세트랑 오 세트랑 차이점이 타위 그웬으로 바뀌었다?
<laughs>
이거 말고는 없네? 씨발, 뭐지? 엑셀이 이 세트보다 오 세트 밴 픽이 존나 좋은데요? 아리 오, 오른이라서?
그러니까 진짜 미친놈이라고.
뭐지?
그러니까 삼 세트 끝나고 엑셀이 멘탈 나갔어요. 그러니까
삼 세트 때 엑셀이 게임 끝내겠다고 용 다 드간시하고 운영을 했는데 뭐 끝내자 했는데 못 끝내가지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심각하다. 이거 오 세트 때 밴 픽 진짜 솔직히 망했거든요. 이겼잖아. 프레디도 똑같아. 오 세트 그 밴 픽 아니다.
예? 뭐요?
아니, 프레디도 그 매드저 오 세트 그렇게 밴 픽하고 이겼잖아요.
아, 근데 이게 십오 패치라서 이게 솔직히 아예 일리 없는 밴 픽은 아니에요. 십이가 너프 먹었잖아요. 그죠?
네, 그쵸.
그래서 뭐 실제로 엘피엘에서도 프로 경기 잠깐씩 볼 때마다 십일월 유미는 꽤 많이 풀어주더라고요.
음,
그리고 루나미가 어쨌든 간에 십일월 유미 상대로 라인전 주도권은 가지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딱 밴 픽만 봤을 때는, 그리고 뭐 오른 상대로 그웬이 주도권 가지고 있고, 그나마 사일이 아리한테 주도권이 밀리다 뿐인데, 그냥 뭐 업셋 힐리싱이 평소 폼이라면 그냥 괜찮아 보인다?
음,
근데 사실 경기 내내 패트릭이 업셋보다 전 잘했다 봤거든요? 하이라이트만 봐도.
그쵸.
실제로 패트릭 괜찮았어요, 오늘 이번에.
음, 나쁘지 않았어요. 진짜 그러지.
아니 뭐 오늘 와서 잘했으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
못 갔잖아, 결국에. 하, 어쨌든 제가 너무 과하게 이제 몰입을 해서 얘기를 했는데, 전 fnatic 팬도 아닌데. 그래서 경기에 대해서 하면 시리즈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주시죠. 그래서 삼 세트 보시고 나서 심정이 어떠셨습니까?
예?
삼 세트 보고 나서 심정이 어떠셨습니까?
눈 파버리다가 그냥 개 먹이로 주고 싶었던 느낌?
<laughs>
아니 그 동준자 표정 보니까 진짜 완전 쓰레기 보는 듯한 표정, <laughs> 표정이시던데?
아, 근데 현질 해설도 비슷했어요. Oh my god 이러면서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들도.
그냥 그걸 모르겠어요. 바람 영혼 주고 억제기 하나 먹고 돌아가는 그 운영을 저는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음.
세트는 하이라이트로만 봐도 머리가 아프거든요. 하이라이트 보고 있으면은 엑셀이 한타를 막 이겨요.
맞아요, 맞아요.
와, 엑-, 엑셀이 또 한타를 이겼어. 엑셀이 또 한타를 이겼어. 근데 용스택은 왠지 모르게 프나틱한테 계속 가.
<laughs>
아니 근데 그게 사 세트, 오 세트도 그래요, 진짜. 그냥 용 세트가 그냥 제가 안 보이는데 늘어나 있어요, 이게 계속. 두 개, 세 개, 네 개.
아니 뭐 저기 그냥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프나틱한테 가는 건가 싶을 정도로 용스택이 그냥 프나틱한테 하나씩 하나씩 추가가 되고 있어요. 하이라이트만 봐도.
시즌 내내 프나틱 폼을 대충 알잖아요.
네.
근데 좀 깜짝 놀랐던 게 엑셀은 잘 모르지만 패트릭이 진짜 존나 잘했다는 게 느껴졌고, 그리고 라조크가 존나 잘해가지고 라조크 그냥 뽀삐의 신이었어요.
음.
뽀삐의 신. 그래가지고 어, 유럽 심상치 않은데 싶었는데
아, 그래서 스페인 언론들이 좀 신나긴 했어요. 라조크 부활했다 이러면서 드디어 자기의 재능을 꺼냈다 막 이러더라고요.
<laughs>
뉴스 그, 그 이스포트 매니아코스 그쪽 방송 보는데 제목이 <laughs> 스트리밍 제목이 라조크가 드디어 자기의 재능을 드러냈다 이거야. <laughs> 신나가지고.
이제 헤레틱스에서 말해보자.
아이, fnatic 종신해야지 잘해가지고. 어쨌든 사실 지난, 그러니까 작년이죠. 작년에도 실제로 삼 대 이, 삼 대 이 이렇게 해서 올라왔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풀꽉의 신이에요, 사실.
다전제 천재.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전제 첫째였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근데 다전제 천재에 이제 야마토 캐논이 합쳐지면서 엄청난 시너지를 내고 있다.
음, 그러니까 작년에도 감독이 야마토 캐논이었으니까.
아, 작년에도 야마토 캐논이었어요?
예, 이 년째, 이 년째.
예. 그래서 그 월즈 가가지고 니시키 울고 있는 거 안고 뭐 그런 거
근데 이 새끼 그러면 왜 이래요? 이 년 차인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 화, 열받은 거 아니야. 그래서 화난 거 아니야 지금.
아, 이 년 차였구나. 뭐지? 나 작년에 다른 사람인 줄 알았네?
아니야, 아니야. 야마토 캐논이. 내가 그래서 화난 거 아니야.
미친 새끼네? 뭐지, 씨발? 이해가 안 가는데, 갑자기?
팬들 입장에선
와, 근데 작년에는 아담이라는 명백한 구멍이라도 있었지. 이번에는 로스터 진짜 잘 꾸렸는데, 이러면 진짜, 와, 트럭 박히겠다, 우리나라였으면.
진전이 없다니까.
이미 담원도 트럭 박혔던데.
진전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fnatic 심각합니다.
어,
진전이 없어요, 이 년 동안. 아, 이걸 올라가면 뭐 하냐고. 아니, 어쨌든 그걸 떠나서. 그래서 투피 때문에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미스피츠랑 fnatic.
프나틱이요. <laughs>
음. 미워도 fnatic.
이거 용어 하나 만들어야 된다니까요? 뭐, 배부른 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배부른.
코인 없는 야마토.
코인이 없어진 프나틱.
맞아요.
코인이 없는 야마토.
아, 진짜 이 새끼 밴 픽이 달라져요, 밴 픽이.
프롭의 베테오.
음, 베테오도 약간 스찌 플레이 대명사니까.
플레이오프를 간 베테오.
이 새끼 그냥, 솔직히 유럽 보시는 분들과 그 다음에 이번에 팀이 없어지잖아요, 미스피츠가.
네.
그래서 그분들한테는 아쉽지만 그냥 빨리 떨어지고 붐이 와라 새끼야.
헤레틱스 바뀌죠.
그냥 뭐 백도도 가서 복한규 감독 밑에서 행복 롤 하면은
뭐라고? <laughs>
뭐 개, 되지 않을까.
어.
에이전트야? <laughs>
아, 사실 백도드 입장에서는 아베다게만 갈면 곤데 딱 메모리 딱 있잖아요. 딱 존나 맛있는 베테오.
공삼 년생 데이오로 리빌딩 어떻습니까?
아, 씨, <laughs> 짬 처리까지 하시네 이제는.
그러면은 미스피츠와 fnatic 경기에서 승패 열세인 포지션은 어딥니까? 감독입니까?
아니요, 저는 감독 비슷하다 보고,
음.
아니 진짜 그러니까 농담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네네.
아, 지금, 지금 LEC 올프로 이 위 감독이랑 영 표 받은 감독이랑 똑같다고 보시는 겁니까? 지금.
아, 근데 그게 달라요. 만약에 매 경기가 코인이 없었잖아요.
네.
그러면 야마토가 진짜 올해 감독 받을 수도
아니, 무슨,
네.
있다 생각합니다.
무슨,
프나틱이 패배하면 시드권을 팔아야 한다. 그러면 이제 야마토 십팔 승 영 패.
아니, 뭐 치트키냐고. <laughs>
<laughs> 전승 우승.
아니, 무슨. 그러면 승패 열세가 되는 <laughs> 포지션은 어디가 될 것 같습니까?
저는 탑.
다 엘엘엘 때문에.
그러니까 미스피츠가, 네, 네, 미스피츠가 너무 밀린다 생각해요.
음.
전 원딜은 서로 잘할 것 같으니까 뭐 냅두고
맞아, 동의합니다.
미드가 좀 <laughs>
어, 저도 그 생각하면 저도 미드 생각해요.
그냥 휴머노이드가
아, 휴머가 좀 밀린다?
아니요, 그냥 거기에서 이제 기세를 잡는 팀이 아, 맞다.
어, 사일 밴 됐을 때 서로 뭐 할까?
둘 다 사이를 잘 아는구나.
이제 사일 밴 되면은 르블랑 vs 조이를 십오 패치에서 볼 수도 있거든요. 잘하면.
일단 휴머노이드도 르블랑 되게 좋아하니까 충분히 가능성 있어 보여요. 아, 근데 이게 혹시 선생님들은 그러면 돈 거실라면 거셔요? 그 조이가 나온다 안 나온다?
에이, 설마.
아, 아이, 아무리, 아무리.
설마.
차라리 아칼리를 하지. <laughs>
<laughs>
맞아, 아칼리 나올 수 있어요. 아칼리 나올 수 있어. 에이, 설마. 차에 아니, 또 모르긴 해요.
그죠? 진짜 안 나오겠죠, 솔직히.
우리는 언제나 아담담님의 명언을 머릿속에 생각해야 돼요. 메타 픽은 충분히 한 챔피언의 숙련도를 극복할 수 있다.
영원이 아니잖아요, 그거. <laughs> 망원이잖아, 그건.
아니, 그리고 양맥도 이런 말을 했단 말이죠. 이 세상에 나쁜 챔피언은 없다. 전반적인 뉘앙스와 그 상황을 파악을 해야 된다. 무조건 어떤 챔피언이 좋고 나쁘고 이런 챔피언은 없다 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밴 픽의 강...
이런 망했네.
아, 근데 설마 솔직히 진짜 아무리 베테오도 코르키 조이는 안 나오겠죠?
그건 진짜 모르는 거예요. 왜냐면 이엠에서도 어제 코르키가 나오긴 했거든요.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후반에 일단 딜이 세니까.
음,
어쨌든 미스피츠가 경기를 이기려면은 베토가 딜을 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승패의 가장 큰 관건이 미드라고 보는 이유가, 솔직히 top이 그렇게 엘엘엘가 아무리 못한다고 해도 top이 그렇게 이 경기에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 것 같지 않고, 정글 같은 경우에는 잔자라가 라조크한테 상성이 좀 있어요.
아, 그죠?
좀 못하긴 하는데 저희는 미스피츠 대 매드전을 보지 않았습니까? 정글이 그렇게 지랄을 해도 나머지 라인들이 잘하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다. 밴 픽 힘을 더하면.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승패는 미드예요. 어쨌든 이러면은 미스피츠 입장에서 당연히 얘네들이 이기려고 한다면은 작정하고 누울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업셋이 라인전이 세다고 가정을 하면은. 뭐 누울 수 있으면서 동시에 베테오가 빡질을 할 수 있는 챔피언 코르키거든요.
일단 패기 픽, 프나틱 입장에서는 트페, 오리아나 이거 두 개 미드에서 나오면 질 거라 보고, 미스피츠가
음... 왜 휴머노이드 투표 잘해요?
잘한, 잘한 뭐예요?
잘하는데,
사일러스한테 개처맞던데.
아니 어쨌든 숙련도를 이길 수 있다니까. 뭐,
아 근데 솔직히 저는 지금 메타에 트페 진짜 별로라 생각해요. 왜냐하면 내구도 패치 이후에 게임 길어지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트페가 글로벌 궁을 통해서 스노우볼을 확확 굴려야 되는 챔프예요. 왜냐하면 솔직히 후반 가면 트페한테 기대할 수 있는 게 고연포를 통한 사거리 우위를 이용해서 골카 꽂는 씨씨 셔틀밖에 못해요.
음...
그죠?
그렇죠.
근데 미드가 솔직히 롤에서 메인 딜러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뭐 에이피든 에이디든. 근데 사실 그런 역할이 없어지기 때문에 웬만한 팀이 트페로 게임을 굳히기가 진짜 어렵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사실.
하긴 지투도 그래서 한 경기 졌었죠. 트페 나온 경기에서.
그쵸? 그리고 프나틱도 졌어요. 트페 썼다가.
네.
루나미 트페 썼다가.
네.
그래서 이게 좀 패기 픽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백도둑은 뭐 그래도 코르키 조이 안 나오겠죠.
백도둑이요?
아, 백도둑이란다. <laughs> 배태우 하면
자꾸 이렇게 베테오를
내가, 내가 그냥 절여졌네.
백도둑밖에 없어서.
거의 스카우터 아닙니까? 이 정도면 거의 tampering 하고 있어.
어쨌든 뭐 미스피츠 입장에서는 그거 두 개 안 나오면 뭐 미스피츠도 할만할 것 같아요.
음.
보니까.
그러면 시리즈 승패를 한번 예측해볼까? 이 시리즈는? 아 솔직히 저는 프나틱이 아 솔직히 지금 프나틱이 올라가면 차라리 미스피츠가 올라가는 게 낫다 생각해요.
저는 프나틱 삼 대 일 봅니다.
음... 이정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승패 예측?
저는 아, 미스피츠가 아무리 잘해도 왠지 이 롤드컵 디엔에이가 있어서 그래도 프나틱이 그래도 한, 한, 한 삼 대 <laughs> 삼 대
참 좋은 디엔에이다. 롤드컵 디엔에이가 있어서 원딜이 열두 시간 전에 도망갑니까? 이게 뭔 디엔에이야.
롤드컵은 갔잖아요, 그래도.
롤드컵은 가는 거예요.
네.
롤드컵은. 저 그래서 한 삼 대, 저도 한 삼 대 일 봅니다.
근데 그러면은
여기서도 실버 스크립스가 나온다면 전 좀 울고, 울고 싶을 것 같아요.
어 투피트님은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저 놀 것 같습니다. 삼 대 이로 프나틱이 이길 것 같아요.
왜 실버 스크랩스가 나면 뭡니까?
예?
왜 울, 울게 뭐가 있어?
다들 감동하는 거죠, 감동.
그냥 슬, 그냥, 예, 감동의 눈물.
<laughs>
감동의 눈물. 이렇게 프나틱이 부활을 하는구나. 이지랄. <laughs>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저는 미스피츠 삼 대 일 봅니다.
오.
왜냐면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야마토 캐논이 오 세트 내내 밴 픽을 제대로 가져갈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저는 네온의 상태가 괜찮다는 가정하에 삼 대 일을 이야기한 거예요.
음.
아무리 배태가 날뛰어도 네온 상태가 쉐시면은 답이 없습니다.
이렇게 또 도망갈 궁리를 만들어 놓는. 나중에 fnatic 이겼을 때 아 네온 못했잖아 이러면서. <laughs>
아, 근데 진짜 저는 이번에 상성이 충분히 씨나인 이지랑 비슷한 상성이라 생각을 해서,
아, 근데 이거 만약에 시간만 좀 있었으면 모의 밴 픽 한번 보시는 분들끼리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긴 하네요.
음, 아, 그 뭐, 음.
왜냐하면 뭐 fnatic 상대로는 제리가 무조건 밴이고, 그다음에 잔자라 상대로 뽀삐 트런들이 밴이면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아니 근데 어떻게, 아니 저희가 야마토 캐논의 심오한 밴 픽 세계관을 쫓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하긴
아니 그럼 코인 없을 때 야마토 캐논이랑 코인 있을 때 야마토 캐논이라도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것도 맞죠.
그러니까 이 패로 몰렸을 때 야마토 캐논과 <laughs> 영 대 영일 때 야마토 캐논과,
<laughs> 야마토와 캐논이 각자 다른 인격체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에이, 어렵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미스피츠가 삼 대를 이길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아무튼 그래서 프나틱은 다음 주에도 제 주의 관찰 대상이죠. 그래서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상 이번 fnatic 코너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